신나는 음악과 경기 못지않은 치열한 응원전이 운동장을 가득 채웠던 어느 가을날의 추억. 잠시 일터를 벗어나 승리를 위해 열심히 뛴 대검찰청 직원들의 특별하고 신났던 그날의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지금부터 대검찰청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이제 대검찰청 체육대회 막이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대검찰청 600여 명 직원들이 팀을 나눠 승리에 대한 각오를 다집니다. 사무국과 기조부는 청팀, 감찰본부와 각 실단은 백팀, 반부패부, 형사부, 공안부, 공판송무부는 황팀, 강력부와 과수부는 홍팀, 총 4개 팀이 열전에 돌입합니다. 첫 순서는 각 팀의 단합된 힘을 보여주는 단체 줄넘기. 청팀, 백팀, 홍팀, 황팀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준비!
두 번의 기회에도 불구하고 단 한 개만을 성공시킨 청팀에 이어 백팀 역시 한 개에 만족하고 물러나야 했습니다.
네. 네.
반면 홍팀과 황팀은 나란히 4개를 성공시켜 첫 승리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이어서 열린 닭싸움은 남자부의 경우 각 팀당 50명씩, 여자부의 경우 각 팀당 10명씩 출전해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준비. 다 못 치르고 계십니다. 1대1 1대1입니다.
청팀과 백팀의 경기에선 남자부 청팀 승!
아주 잘해주고
네.
여자부 역시 청팀 승!
한 명 남았죠?
한 명 남았나요?
네, 혼자 지금 외롭게 버티고 있는, 네.
홍팀과 황팀의 경기에선 남자부 황팀 승! 여자부 역시 황팀 승!
자, 자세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결승전에서 맞붙은 청팀과 황팀.
혼자 외롭게 싸우기에는, 네. 네, 남자 결승전 박싸움 청팀 승! 4명 남았는데요.
네, 4대 1입니다, 지금.
남자부에선 청팀이, 여자부에선 황팀이 사이좋게 승리를 나눠 가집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미션 이어달리기! 각 주자마다 주어진 미션을 수행하고 반환점을 돌아오는 게 포인트인데요. 검찰총장을 비롯한 간부들까지 팀의 승리를 위해 적극 나섰습니다. 마침내 마지막 주자의 전력 질주가 시작되는데요. 네, 홍팀의 승리입니다. 너와 내가 하나 되는 시간, 줄다리기 순서가 되자 지휘, 고하, 남녀 불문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먼저 경기를 치르는 청팀과 백팀.
아, 대단합니다. 양 팀의 힘이. 백팀 쪽으로 조금씩 끌려가는데요.
처음부터 우세를 보이던 백팀이 승리합니다.
백팀 승리!
다음은 홍팀과 황팀의 순서. 운동장은 자기 팀을 응원하는 소리로 떠들썩한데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황팀, 물러선 황팀이 아니죠? 네, 홍팀.
대단한데요, 오늘?
네, 홍팀의 승리군요.
네, 홍팀의 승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홍팀의 승리입니다.
승리를 자신하는 백팀과 홍팀의 결승전.
네, 홍팀 쪽으로 끌려가나요?
과연 승리는 어느 쪽에 돌아갈까요?
홍팀 쪽에, 야, 팽팽합니다. 결승전 잡습니다.
네.
약간 홍팀 쪽으로 지금, 예, 홍팀 쪽으로 지금 끌려가고 있는데 백팀 여기서 지면 안 되죠.
팀 쪽으로 약간 끌려가고 있습니다.
더 당겨주셔야죠. 아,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네,
네!
홍팀 우승!
홍팀이 승리를 차지합니다.
우승 승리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자.
체육대회의 대미를 장식한 순서는 400m 계주. 앞서거니 뒤서거니 치열한 접전을 벌이는 네 팀. 과연 승리는 어느 팀에게 돌아갈까요?
홍팀의 승리를 예견하는 순간 뜻밖에도 넘어지는 홍팀 마지막 주자. 그래도 끝까지 다시 일어나 완주해내고 맙니다. 백팀에게 돌아간 승리. 하지만 불굴의 의지로 포기하지 않은 주자에게도 힘찬 박수가 쏟아집니다. 모든 경기가 끝나고 종합순위에 따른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4위 청팀, 3위 황팀, 2위 백팀, 1위는 홍팀이 차지했습니다.
감독과 선수들의 혼연일체가 된 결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부서가 힘을 합쳐가지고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무튼 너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다음번 체육대회는 더 즐겁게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함께하는 그런 종목을 선정을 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뛰었고 목이 터져라 응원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된 대검찰청 직원들. 패자를 향한 아낌없는 박수와 승자를 향한 진심 어린 축하 속에 어느덧 하나 됐던 오늘의 추억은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